대전과 세종, 충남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64명입니다. 대전 28명, 세종 3명, 충남 33명입니다. 대전은 다른 날과 비교해 확진자가 다소 줄었지만 산발적 연쇄 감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5일 확진된 20대 대학생을 고리로 한 집단 감염과 관련해 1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가 21명으로 늘었고, 대전시 전민동의 한 민간기업 연구소에서는 지난 15일 미화원이 첫 확진된 뒤 동료와 가족 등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가 5명이 됐습니다. 특히 대전에서는 오늘 확진자 대부분이 최초 감염원이 확인되지 않는 등 지역사회 감염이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세종에서는 기존 확진자의 가족 2명 등 3명이 확진됐습니다. 충남에서는 천안과 아산, 서산, 공주, 부여 등 9개 시군에서 33명이 확진됐습니다. 특히 천안의 경우 새로 확진된 15명 가운데 10명이 20대 이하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코로나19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천안과 공주, 서산, 홍성에 마련된 충남 지역 4개 감염병 전담병원의 가동률이 64%에 이르고 있습니다. 해당 4개 병원의 입원 가능 인원은 469명으로 지난 13일 기준 코로나19 입원 확진자가 64%인 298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달 공주중앙소방학교 생활관에 설치한 도 자체치료센터는 현재 112명을 수용해 71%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KBS 뉴스 황정환입니다.